빠르게 변하는 시장 속에서 오늘도 흐름을 짚어드리는 시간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일봉 기준으로 단기 조정 국면에 진입한 모습이죠. 큰 그림에서는 여전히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지만 이틀 연속 강한 음봉이 등장하면서 일부 보유자들의 심리를 흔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고점을 갱신하며 탄탄하게 우상향하던 모습이었지만 오늘 장에서는 고점 부근에서 매도 물량이 출회되면서 낙폭이 다소 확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상승세의 주요 원인이었던 ETF 기대감과 미국 증시 연동 흐름이 주춤해지며 기술적 차익 실현 매물이 빠르게 쏟아진 것이죠. 하지만 과거의 움직임을 되짚어보면 이러한 조정은 중장기 상승 흐름 안에서 흔히 나오는 자연스러운 숨고르기 구간입니다. 시장엔 아직도 큰 악재보다는 기회에 더 가까운 신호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글로벌 자산 운용사들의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요청은 여전히 SEC 심사 일정에 맞춰 단계별로 진전 중이며 11월 중순까지 주요 결정 구간이 도래하면서 기대 심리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주목해야 할 또 하나의 포인트, 바로 온체인 데이터 흐름입니다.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해시 레이트는 사상 최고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장기 보유자들의 지갑 이동량도 거의 변화가 없는 상태입니다. 즉 단기적인 가격 하락에도 불구하고 믿고 들고 가는 자금은 그대로라는 뜻이죠. 추세적으로 보더라도 현재는 상승 채널 하단 근처에서 반등 가능성을 모색하고 있으며 특히 매수세가 재유입될 수 있는 가격 구간에서 강한 지지를 받는다면 이 조정은 되려 다음 상승을 위한 에너지 축적 구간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 7거래일간의 수급과 거래량 흐름을 보면은 기관성 매수도 꾸준히 유입되고 있는 흔적이 포착되고 있죠. 또 하나의 중요한 흐름은 중동 리스크에 따른 안전자산 수요입니다. 글로벌 지정학적 불안감이 커지면서 전통시장의 변동성이 확대될 경우 디지털 금이라 불리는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회귀하는 모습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이런 시기엔 단기 눌림 이후 급격한 상승이 연출된 경우가 많았죠. 물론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은 변하고 있고 개별 진입 타점이나 목표가, 손절가에 대한 고민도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중요한 건 자신의 투자 스타일에 맞는 전략을 세우는 것이며 단순히 수익률을 좇기보다는 리스크를 컨트롤하는 데 집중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혹시 지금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계시거나 매수 타이밍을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영상 상단에 010-9959-6611로 문의를 남겨주세요. 진입가, 목표가, 손절 기준 등은 모두 개별 상황에 맞게 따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현재 비트코인은 단기적인 기술적 조정을 겪고 있지만 중장기 상승 추세 안에서의 눌림 가능성도 함께 존재하고 있습니다. 차트상 거래량 증가와 기술적 지지선 테스트 흐름이 맞물리면서 세력들의 재매집 여부를 판별할 수 있는 중요한 구간으로 지금 시장이 진입한 셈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타이밍은 성급한 추격보다 침착한 분석과 전략 수립이 중요하며 이런 시장일수록 공포의 사고, 탐욕에 팔라는 문장이 떠오르죠. 하지만 그 문장을 실천하기 위해선 정확한 기준과 타이밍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이 조정이 기회일지 혹은 더 큰 하락의 전조일지 그 판단의 기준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무리 전까지도 시장은 언제든 변할 수 있다는 사실 항상 염두에 두시고 성급한 판단보다는 근거 있는 분석으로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은 어떠셨나요? 유익한 시간이 됐을까요? 좀만 더 집중하시길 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라는 건 그만큼 정보와 기회에 관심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관심은 아주 잘하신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건 단순한 광고나 흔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정말로 실제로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기회를 이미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냥 제 3자가 소개하는 게 아니라 제가 먼저 발을 담그고 직접 체험하고 직접 수익을 확인한 다음 아, 이건 진짜다 싶어서 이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화면을 보세요. 이 이미지 안엔 제가 드리고 싶은 말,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부터 행동으로 옮겨야 할 이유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맨 위에 적힌 번호부터 보시죠. 010-9959-661을 처음 봤을 땐 그냥 일반적인 번호 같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번호는 단순한 연락처가 아닙니다. 이건 바로 여러분이 앞으로 받을 수 있는 수익 신호가 도착하는 통로입니다. 여기서 오는 문자 하나가 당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알려줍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담긴 실전용 정보가 담긴 문자입니다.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닙니다. 무작정 이거 좋아요해서 하는 방식도 아니고 막연한 감정으로 분석한 정보도 아닙니다. 철저하게 수익 가능성, 그리고 타이밍, 그 타이밍에 맞춘 진입과 청산 포인트까지 모두 계산된 전략 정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쉽고 간단하게 문자 전송 기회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지금 이 시대의 정보가 넘쳐나는데 정말 중요한 건 쓸모 있는 정보입니다. 그냥 떠도는 이야기 말고 실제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정보는 어디서 얻기 힘듭니다. 그래서 이게 기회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직접 분석하고 공부하고 시장 읽고 뉴스 보고 그렇게 하루 종일 매달릴 수는 없잖아요. 그 시간 다 빼고 결론만 딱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겁니다. 문자로 딱 한 줄, 이 코인 지금 진입하세요. 이게 옵니다. 그럼 여러분은 그 정보를 바탕으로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완전히 무료라는 거예요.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수강료 없습니다. 별도 서비스 비용도 없습니다. 그냥 문자로 정보 받는 거예요. 그 자체로 끝입니다. 자, 하루에도 한두 번 정제된 정보가 옵니다. 무작정 정보가 쏟아지는 게 아니라 검증된 실질적으로 의미 있는 종목만 딱 필요한 타이밍에 맞춰서 알려줍니다. 이건 제가 직접 체험해본 결과입니다. 여기 보세요. 우측 박스 내용 좀 확대해서 보시죠. Crypto Private Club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건 단순한 단톡방 아닙니다. 카톡방 들어가면 그런 거 많죠. 아무나 막 떠들고 의미 없는 말들에 시간 낭비하고 정작 핵심 정보는 없습니다. 근데 여긴 달라요. 운영 원칙이 분명합니다. 매일 한두 번 진짜 실전 매매에 쓸 수 있는 정보만 제공합니다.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이 세 가지는 명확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타이밍 가장 중요하죠. 실시간으로 정보가 오니까 그 문자만 놓치지 않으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던 건 소통방 운영을 안 한다는 점이었어요. 이게 왜 장점이냐면 잡음이 없어요. 불필요한 이야기 없습니다. 그래서 핵심만 전달하는 시스템이에요. 수익을 내기 위해서 방해되는 요소는 철저히 배제합니다. 이 채널은 정보 전달 중심입니다. 그래서 더 믿을 수 있었습니다. 투자 유의사항도 명시되어 있어요. 정보를 드리고 판단은 여러분에게 맡긴다라는 거, 이게 진짜 성숙한 방식입니다. 이게 이런 구조가 저는 굉장히 신뢰가 갔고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텔레그램 쓰시죠? 카카오톡도 당연히 쓰시잖아요. 여기 하단 보시면 노란 아이콘에는 코인 6611, 파란 아이콘도 코인 6611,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카카오톡에서 코인 6611 검색, 텔레그램에서도 코인 6611 검색, 그럼 바로 채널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걸 제가 해봤습니다. 가입 절차 없습니다. 무슨 인증도 없습니다. 그냥 들어가서 확인하면 끝. 그리고 문자 받으면 그게 전부입니다. 분명 의심도 했고 망설이기도 하시죠. 근데 며칠 동안 관찰하고 실제로 정보 받은 다음 따라 해보니까 정말 타이밍이 절묘하네. 아, 이건 진짜다. 그렇게 확신을 갖게 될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걸 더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정보는 너무 늦게 알면 그땐 이미 남들은 수익 내고 나간 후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이 올라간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이 움직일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정보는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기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늦으면 끝입니다. 지금이라도 바로 문자 보내보세요. 010-9959-6611 문자 하나만 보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정보는 항상 소수에게 먼저 갑니다. 그리고 돈은 그 소수가 준비될 때 움직입니다. 지금 그 소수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 그게 바로 여러분 앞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 행동하세요. 정보는 준비된 사람의 것이니까요.